이번 맵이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풀비 풀초지만 애정으로 키운다고요? 이 형, 형 레벨이 좀 낮네? 더 때려줘 형. 그러다 상자 다 까요. 형 스킬은 피해줄게. 형 스킬은, 스킬은 피해줄게. 왜냐면 난 상자 먹는 게 나의 목표거든. 어? 형도 하나 먹게? 응, 먹고 살아야지.
아프잖아.
어, 형 내가 이겼! 역시 레벨은, 레벨 차이가 이렇게 심하네요, 여러분들.
불쌍해.
아, 까비다. 아, 이거 쿨 타임 동안에 하나 더 먹을까 했는데. 아레나는 처음에 상자깡 넣고 이렇게 바리나로 파주면 됩니다. 오케이. 바리 정도는 거의 삼분의 이 피만 깎으면 티니아로 팰 수 있어요.
가마에
이렇게 깔끔하게 이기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상자깡에서 이렇게 이기는 스타일이에요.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길지 모르겠지만 저는 상자깡에서 이깁니다, 요즘에. 티니아로 웬만하면 마리나 뒤에 있어도 마리나 같은 경우는 티니아로 컨트롤 차이로 해서 이길 때가 많아서 티니아를 일부러 맨 마지막으로 놓고 중간에 이제 나리로 다 패고 다니는? 근데 막 유진 만나면 조금 지긴 해요. 아, 애매하다. 아씨, 내가 먼저 눌렀어야 되는데. 나이스.
진정, 진정.
제발. 아, 까비. 야, 이러면 이득인데? 이러면 내가 이길 수도 있겠다. 첫 번째 무조건 탱이죠. 아니, 상자만 까는 게 이득이긴 해요. 이러면 내가 좋지 않나?
이렇게
이러면 내가 개이득인데?
소문들
비앙카 어차피 나리로 패지 않나요? 아, 비앙카를 풀초월 만나본 적이 없어. 풀초월 아닌데?
형 그거 비앙카 처음 써보는 것 같은데 괜찮겠어? 야, 이 친구 어떻게 이 덱으로 어떻게 올라왔지? 마리나로 다 패고 올라왔나? 어 잠깐만, 정신 나갈 것 같은 님 우리 카톡방에 계신 분 아닌가? 잠깐만 잠깐만 정신 나갈 것 같은 님 우리 카톡방에 계신 분 아닌가? 제가 갈 때는 고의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비앙카 피브이피에서 잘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디 피해봐라.
다 패놓고 이제 와서가 아니라. 좋아, 이 연승 다이아 이. 이걸로 아마 덱으로 다이아 일까지 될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카운터 맞는 게 유진 정도? 유진 잘 쓰는 분 만나면 조금 어려워요. 신캐는 방어력 칠십 퍼센트가 붙어있는데 약간 애매합니다. 예, 약간 애매해요 포지션이. 겁준 다음에 이거 먹기. 그러면 스킬 쓸 때 피하기. 나이스, 피 많이 깎았다. 이러면 이득이다. 마리나로 키우고 뭐, 오그마 키운다고? 나쁘지 않죠.
하마의 시.
나리, 플리트, 오그마, 라니요? 나리요, 나리.
어디 피해봐라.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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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무다 무다.
이렇게 나리로 키우시면 나리 진짜 좋아요. 오그마랑 쓰면 방어력이 충분히 메꿔지기 때문에. 신캐는 방어력 버프라서 조금 애매해요.
사랑의 멋짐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
네, 나리로 올인하시면 후회는 안 해요. 나리 진짜 좋아요. 이번 신캐릭은 방어력 버프가 칠십 퍼센트가 붙어있는데 어, 원거리 피브이피 할 때는 카운터가 될 수도 있긴 한데 딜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아직 저도 많이 안 키워봐서. 신캐 성능은 아마 이제 선발 때 핵과금노 형들이 해주지 않을까요? 아 뭐야, 방금 끊겼어. 저 사람 왜 끊기죠 여러분? 외국인인가?
저, 저 사람 왜 끊기죠? 뭐야, 왜 끊겨? 왜 끊기지? 선발대 형님들 어차피 해봤자 일주일이면 다 키우실 테니까. 음. 아, 까비. 나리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내가 나리를 다 키워놓고 후회하진 않았어. 티니아는 다 키우고 조금 후회했거든요, 여러분. 내가 렉 걸리는 건가? 아, 지금 아레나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아무리 봐도.
어디 해봐라.
아, 아무래도 아레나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나의 손은
나도 렉 걸리는 거 보니까. 둘 다 핑은 초록색 풀인데 약간의 렉이 있지 왜?
카마헬
나리 좋다니까요. 진짜 다 패고 다녀요. 나리 전무 의존도가 높나요? 피브이에서? 피브이에서는 당연히 원딜러니까 평타 이상이고, 전무는 무조건 모든 캐릭터가 전무 있고 없고가 전혀 달라집니다. 그쵸? 아레나 상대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 아, 아레나 자체가 렉 걸리네. 아, 아파. 잘가요, 나리찡. 나리 다음에 뭐 키우냐고요? 뭐, 그 다음 원, 어, 방어력 탱커 하나 키우시는 게 좋죠. 좋아, 피 저 정도면 많이 깎았어. 아니, 렉 걸려가지고 근데 티니아가 마리나 잡기 좀 빡셀 것 같은데.
카마헬 시
자, 바리는 여러분들 이렇게 무빙하셔야지 평타 한 방을 피할 수 있어요. 가까이 갔다가 멀리 갔다가 다시 가까이 가다 보면 무조건 평타 한 방은 피하기 때문에 이렇게 무빙을 해주셔야지 바리를 좀 찢을 수 있어요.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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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이거 어차피 저도 돼서
하
상관없습니다.
요구스
근데 편하게 키우실 거면 나리를 다 키우셨으면 그 다음 원딜, 아, 그
징표를 남겨.
와, 아레나 상태 왜 이래? 렉 너무 걸리는데? 렉 너무 심하다, 아레나. 나리, 오그마 이렇게 쓰면 티니아도 충분히 효율 느낄 수 있어요, 저처럼. 티니아 쓰는 사람 은근히 많거든요? 형 상자나 까자. 음. 우리 어차피 상자 깔라고 이렇게 모여있는 거잖아. 아, 나도 쓰게 해줘. 이건 잘하면 지겠다. 아, 그러니까 마리나를 피를 얼마나 안 맞고 잡냐가 포인트네. 어, 너무 많이 맞았는데. 아, 렉 걸려가지고 제대로 피할 수가 없어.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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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어디
이 정도면 괜찮은데? 잘하면 이기겠다. 마리나한테 잘 당하냐고요? 나리 이겨? 나리요? 저처럼 그냥 패면 돼요. 나리가 이기는데? 아, 이거는 스킬 차이고, 만약에 티니아가 여기서 한 대도 안 맞으면 티니아끼리 싸움이니까 잘하면 이기겠다.
가마해.
나이스. 티니아 좋아. 어, 육십육 레벨이네?
아프겠다. 착하게 살지 그랬어.
나이스.
사랑의 멋짐을 모르는 당신이
육십육 레벨은 퇴근시켜줘야지. 음. 가볍게 이깁니다, 여러분들. 야, 오늘 다, 다 이겼죠, 여러분, 저. 야, 십 연승 하겠는데? 티니아로 십 연승 하기. 이게 티라노다. 아, 지금 요즘에는 나, 그, 가위바위보 싸움이기 때문에. 나이스! 이겼다, 이번 판은. 형, 내가 이겼어. 아니네. 아, 이 정도면 내가 이긴 거다. 음.
나이스. 폴 안 맞았다.
나의 소문들
이러면 제가 그 바리의 피를 얼마나 깎냐에 따라서 승패가 달라질 것 같긴 해요. 바리 잡으면 너무 좋고. 어, 요 정도면 나리랑 일 대일 까는 건데? 괜찮다.
하마의 신
좋았어. 요건 나리랑이니까 어떻게 잡지, 나리를? 아씨. 어, 육십팔 레벨이네?
징표를 남겨.
들어가고.
여우
와, 다 이겼다. 십 연승 가자. 오늘 십 연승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나 한 번도 십 연승 해본 적 없는데 이게 티라노 효과인가? 스킨 산 다음에 십 연승 가는 건가? 아, 이거 티라노로 약팔이 영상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돌프에 이어서 이제 티라노 영상 하나 또 제공해야 되나? 근데 만들 수가 없어, 티라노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유진이다. 아, 유진은 좀 애매한데. 근데 너, 오늘 너무 유진 안 나와서 뭔가 했어요. 형 상자 까.
이 정도 기상은
좋았어. 이 정도면 그래도 피 많이 깎았다. 아, 와일드리프트 영상은 엘디 플레이어 썼는데 엘디 플레이어 지금 안 되는 것 같던데?
어디 피해봐라. 내일 촬영.
그 초반에 영상 제외하고 나서 못했어요, 와일드리프트. 그래서 핸드폰 사러 갔는데 나한테 너무 사기를 쳐가지고 그냥 아 그래요? 이러고 나왔어요. 너무 비싸게 팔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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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인정 어디
이러고 바리피 삼 분, 아니, 반피만 깎아도 내가 이기는, 이깁니다, 여러분. 바리피 여기서 반피만 깎아도 이깁니다. 오, 이 사람 뭐야, 적극적이야. 이겼어, 이겼어.
여우
에, 좋았어. 티니아로 이렇게 이제 다 잡아놓은 거 막타 치면 돼요.
끝난 하나의
나이스. 저는 여러분들 티니아를 좀 다르게 써요. 여러분들은 공격력을 넣겠지만 전 티니아에다가 체력 넣고 방어력 넣고 이래요. 티니아를 그냥 공격만 넣으면 공격력은 충분히 괜찮은 캐릭터거든요. 방어력이랑 체력이 딸려요. 저는 그거를 이제 메꿔줬습니다. 티니아가 일 티어 처음엔 나쁘지 않긴 한데 레벨 낮은 티니아면 무시하고 상자 캐는 게 맞긴 하거든요. 이 친구도 근데 상자 캐네. 스킬은 피해줄게. 친구야 고맙다. 스킬은 피해줄게. 너도 피해봐. 스킬은 피해줄게. 어 뭐야, 이겼네? 게이드. 나리로 최소한 마리나는 그냥 무조건 잡고, 그다음에 바리를 최소한 한 쿨은 다 돌릴 정도로 해놓긴 해야지 제가 이깁니다, 여러분.
어디 피해봐라.
근데 마리나한테 지면 그냥 솔직히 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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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나이스. 이건 이겼다.
도망가겠지.
바리한테 붙어가지고 그냥 한 쿨만 돌리면 돼요. 어차피 그러면 이깁니다. 나이스.
하나의 시
바리로 언제까지 해먹을 거예요? 에? 조합을 좀 새롭게 해야죠. 에? 네, 들어가세요. 야, 오늘 십 연승 한다. 십 연승. 스킨 산 다음에 십 연승, 마지막 구 연승째. 다이아 일 가자. 십 연승 가자, 깔끔하게. 바리 따위 안 쓰더라도 올라갈 수 있어요, 여러분. 어, 바리가 첫, 처음이야? 형 때려줘. 고마워. 아, 형 고마워. 형 많이 때리네. 형 피가 많이 달았네. 아이, 좋아. 한 쿨만 돌리면 되겠는데? 어, 맞겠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의
좀 많이 달았네. 신캐 오그마 마리나로 끈적한 아레나 덱도 쓸 수 있을까요? 딜이 좀 부족하긴 할 텐데. 풀링 피하면 싸움 할만해요. 아, 맞았다.
어디 피해봐라.
붙어있다가 째껴.
어디 피해봐라.
이렇게 나의 소문들겠지.
근딜 덱이 이번에 차라리 그러면 완전 삼탱 덱으로 가도 근데 너무 안 좋긴 하거든요.
어디 준비해봐라.
여러분 이겼습니다. 이게 컨트롤이다.
용구슬.
이게 컨트롤. 다이아 일. 자, 오늘 십 연승 했습니다, 여러분. 아, 영상 잘 뽑았다. 아, 이거 유튜브 커트 편집해서 올려야겠다. 깔끔한 십 연승.